이걸 타라고 합니다.
属于他们的这个园区的罚则里面哈，一旦触犯以上这些罚则，一旦2500哈，一向都是这样，然后或者是
와서 고래상어 타러 갑니다. 라지스 오슬롭에서 구명조끼 입었고 구명조끼 입고 이제 저기 밖에 있는 배를 타러 갑니다. 저 배를 타고 가서 저기 줄 여기에는 지금 안 보이는데? 보트를 타러 뭐 있으면 아,
Can you bring Korean? Can you bring this one and just give it to the boatman? Tell the boatman that
아, 오케이.
아, 우리 셋이만 타나요? 고프로 빌리셔서. 아니구나. 와, 여기 사다리 있네.
Moy, kini pito moy usab yung wing. Uno pre manaog.
어허. 나 이게 좀
이거 어떻게 켜?
예.
이게 찍는 거예요?
녹화 중인데 빨간불 지금 깜빡 깜빡 이거 있잖아요. 네, 이게 꺼진 거고.
아,
여기 이름이 써있을 거예요 아마. 이게 셔터, 이게 찍는 거, 이게 끄는 거예요.
음.
이거 바닥에다 놔두면, 네, 여기 바닥은 아예 잊어버릴 일은 없고. 아, 이게 왼쪽으로 내려야 되는구나. 왼쪽으로 내리실 때 아까 말한 숨구멍 조심하세요. 숨구멍 빡 치면 난리 납니다. 근데 숨구멍 빠지기라도 하면은 이리 와줘.
이게 뭘 깊게 들어갈 필요도 없다. 내 거 쓸래. 내 거 쓸래. 저기는? 사진 이걸로 찍으면 사진 찍는데 저게 더 좋아?
빨아들여가지고 자꾸 고래한테 고래 사이즈 보이시나요? 오, 뭐 없어서.
깜짝 놀랐네. 크기가 상상한 것보다도 훨씬 크네요. 난 그냥 조스 같은 거 이런 거 생각했는데 진짜 고래 사이즈네. 물고기도 큰 게 있더라고요.
네, 맞아.
네.
많이.
네, 이거 엄청 큰 고래상어 크기보단 당연히 작지만 그래도 제 얼굴보다도 훨씬 더 크던데. 확실히 구명조끼가 있으니까 이게 부력이 되게 센 구명조끼더라고요.
우리 벗었는데도 엄청 좋아요.
그냥 떠 있었어요.
아, 그래요? 수영장에서는 구명조끼 없이 떠다닐 수 있는데 여기는 바닥이 안 보여서. <laughs> 그죠? 제가 뭐 30분 한다고 얘기 들었는데 체감상 짧은 것 같아요.
체감상 10분인 것 같아요.
아, 그래?
대기가 길어서.
하네. 나도 짧게.